안녕하세요. 오늘은 투자와 실거주 모두의 정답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양평의 특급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. 바로 양평군 지평면 송현리에 위치한 단지형 전원주택 부지 분양 소식입니다. 우리가 전원주택을 찾을 때 흔히 포기했던 세 가지, 수도권 접근성, 깊은 자연, 완성된 생활권이 모두 충족되는 곳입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이 땅이 가치를 가지며 지금이 매수 적기인지 명확해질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토지의 기본 정보부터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양평군 지평면 송현리 삼 다시 삼을 포함한 총 일곱 필지로 모두 개별 분양입니다. 전체 면적은 사천팔백십사 제곱미터, 약 천사백오십육 평 규모이며 백 평에서 이백 평대의 단지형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용도는 계획관리지역과 보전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. 가장 중요한 특징은 이 토지가 단순한 임야가 아니라 이미 건축을 염두에 두고 도로와 기반 시설이 정돈된 완성된 단지형 토지라는 점입니다. 현재 총 십오 세대 중 잔여 일곱 필지만 분양 중입니다. 또한 실질적인 건축 준비 과정이 수월한 인정작업 협의도 가능합니다. 부동산은 결국 입지입니다. 그리고 이 토지의 입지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명확합니다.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지평역 초근접성입니다. 경의중앙선 지평역까지 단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차량 오 분 이내 거리의 초근접 역세권이라는 점은 주말 별장이 아닌 완전한 실거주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. 용문역까지도 사 점 육 킬로미터로 가깝습니다. 전원주택지에서 역세권 여부는 미래 가치에 엄청난 격차를 만듭니다. 여기에 더해 양평 생활권 중심지와 빠르게 연결되어 장보기, 병원, 은행 등 모든 일상생활 인프라가 가깝다는 점이 중요합니다. 역세권과 완성된 생활권의 결합, 이 조합이 바로 이 토지가 희소성을 갖는 이유입니다. 막연한 전원 생활의 불편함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. 이 지역은 살아본 사람이 만족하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 생활 인프라가 완비되어 있습니다. 지평역, 하나로마트, 레포츠공원, 면사무소, 파출소 등 주민들이 실제로 이용하는 핵심 시설들이 매우 가깝습니다. 집 주변은 조용하지만 도심의 편리함이 멀지 않습니다. 또한 고급 여가 인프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주변 레저 시설로는 미리내 리조트, 스키장, 골프장 등 다양한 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자연 속 힐링과 액티비티를 한꺼번에 즐길 수 있어 가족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.
현장을 보면 이 땅이 인기가 있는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전 세대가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. 사계절 내내 채광이 풍부하여 따뜻하고 난방 효율이 우수합니다. 그리고 바람길 지형으로 통풍이 잘 되어 여름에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유지합니다. 소나무 숲 조망으로 울창한 소나무 숲이 단지를 둘러싸고 있어 뛰어난 조망권과 프라이버시가 확보됩니다. 총 십오 세대 규모의 단지형 구조로서 개별 필지가 아닌 잘 정돈된 고급 전원마을의 형태입니다. 백 평에서 이백 평 규모로 여유 있는 공간 설계가 가능합니다. 이 부지는 그냥 땅이 아니라 이미 설계된 주거 공간으로 삶의 그림 하나가 완성되어 있는 곳입니다. 현재 잔여 일곱 필지만 분양 중이며 기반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잔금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. 이 토지가 투자 가치가 높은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희소성입니다. 역세권, 생활권, 숲 조망권이 한 곳에서 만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. 둘째, 수요 증가입니다. 수도권 전원형 실거주 및 세컨하우스 수요는 앞으로도 꾸준히 증가할 확실한 트렌드입니다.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양평 송현리 부지는 입지, 생활, 자연, 가격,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오박자를 완벽하게 갖춘 프리미엄 전원주택지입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현장 방문 및 구체적인 상담은 지금 바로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